북극의 설원은 평화롭게 보이지만 그 속에는 치열한 생존 경쟁이 펼쳐집니다. 북극 여우는 눈 덮인 지형을 활용해 먹이를 찾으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 평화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갑자기 하늘에서 날아온 드론의 프로펠러 소음이 여우의 본능을 깨웁니다. 최근 북극 탐사용 드론의 증가로 야생 동물들은 새로운 위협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여우는 경계 자세를 취하며 드론의 움직임을 주시합니다. 드론은 북극 여우를 향해 점점 낮게 접근하며 추적을 시작합니다. 여우는 본능적으로 도망치기 시작하지만 드론의 레이더 스캔 빛은 그 움직임을 놓치지 않습니다. 북극 여우는 시속 50km까지 달릴 수 있는 빠른 발을 이용해 눈 덮인 언덕을 재빨리 피합니다. 그러나 드론은 공중에서의 우위를 바탕으로 계속해서 추적합니다. 이 과정에서 여우는 체력을 소모하고 드론의 배터리 한계가 승패의 열쇠가 될 것임을 직감합니다. 북극 여우는 드론의 추적을 따돌리기 위해 눈 속에 몸을 숨기거나 갑작스러운 방향 전환을 시도합니다. 이 같은 전략은 여우가 수천 년간 진화해온 생존 본능의 결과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북극 여우는 포식자를 피하기 위해 지형을 활용한 복잡한 이동 경로를 선택합니다. 드론은 여우의 갑작스런 움직임에 혼란을 느끼며 추적 정확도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여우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더욱 빠르게 움직이며 드론의 시야에서 벗어나려 합니다. 드론의 배터리가 점점 소모되면서 추적 속도가 느려집니다. 북극 여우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마지막 힘을 쥐어짜며 안전한 곳으로 도망칩니다. 결국 드론은 배터리 한계에 도달해 추적을 포기하고 힘없이 떠납니다. 여우는 숨을 고르며 다시 평화로운 설원의 풍경 속으로 녹아듭니다. 이 싸움은 기술과 자연의 대립을 상징하며 북극 생태계가 직면한 새로운 도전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오늘도 북극 여우는 생존을 위해 계속해서 싸울 것입니다.